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고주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otator cuff라고 불리는 어깨 회전근개 근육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Rotator cuff 첫 번째 영상은 근육해부학 사 계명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인 기시와 정지를 이해하는 것과 주변 관절에 대한 이해를 중심으로 한 해부학을 다뤄보겠습니다. 아직 기능해부학 팁 네 가지 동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 누구나 쉽게 근육해부학 공부하기를 시청하신 후에 본 영상을 시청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전근개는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렇게 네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극상근은 견갑골의 가장 위쪽에 위치하고 극하근과 소원근은 견갑골의 뒤쪽 아래쪽에 위치하며 마지막으로 견갑하근은 견갑골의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본 근육, 살펴볼 근육은 극상근입니다. 기시는 견갑골 위 안쪽에 극상와이고 정지는 위팔뼈 상완골의 대결절에 위치합니다. 견갑골의 안쪽에서부터 상완골에 붙어있는 극상근은 어깨 관절의 벌림 동작을 일으키고 특히 어깨 관절의 벌림이 시작될 때 상완골두를 안정적으로 견갑, 견관절에 고정시켜서 어깨 안정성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극상근은 어깨 관절의 벌림 동작을 일으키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근육은 가시 아래근이라고 불리는 극하근입니다. 기시는 견갑골의 아래 안쪽의 극하와에 위치하고 정지는 상완골의 대결절입니다. 극하근의 정지 부위는 어깨관절을 지나서 상완골의 대결절에 붙는데 극상근의 정지 부위 바로 아래 옆면에 위치하는 것을 그림을 통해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극하근이 활성화되어 수축하게 되면 어깨관절에서는 외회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깨관절이 바깥쪽으로 돌아 움직이는 것이 외회전 동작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근육은 작은 원근이라고도 불리는 소원근입니다. 어, 기시는 견갑골의 액와 연에 위치하고 정지는 상완골의 대결절에 위치합니다. 어, 소원근의 경우에는 정지가 극하근의 정지 바로 아래 옆면에 위치하는데요. 위쪽부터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순으로 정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소원근도 극하근과 마찬가지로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외회전 동작을 일으키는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견갑골 뒤쪽 아래에 위치한 극하근과 소원근은 함께 어깨에서 외회전을 일으키는 근육입니다. 마지막 근육은 견갑하근입니다. 이 기시는 견갑골의 견갑하와에 위치하고 정지는 상완골의 소결절입니다. 견갑하근의 경우에는 회전근개 중에 유일하게 견갑골의 안쪽에 위치한 상완골의 어, 앞쪽에 정지를 이루고 있는 근육입니다. 그러므로 견갑하근이 활성화돼서 수축하면 어깨 관절에서 어깨가 안쪽으로 도는 내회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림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경, 어, 회전근개는 총 네 개의 근육으로 구성되며 이 근육들이 활성화돼서 수축할 경우에 어깨 벌림, 그리고 외회전, 내회전, 이렇게 세 개의 동작을 일으키는 근육 그룹이면서 무엇보다도 어깨를 둘러싸고 있어서 어깨 안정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명 저널에 게재된 최신 논문에 의하면 내회전과 외회전, 그리고 어깨 벌림 동작을 포함한 어깨 안정화 운동이 회전근개 근육의 통증을 유의미하게 낮춰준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영상에서 공부한 해부학적 구조를 바탕으로 각각의 회전근개 근육의 안정화를 위한 운동 방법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뿐 아니라 기능 해부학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통해 질문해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